전라북도 고창군에 어, 화돌 <laughs> 농장이라고 있어요.
채널 이름 어떻게 돼요?
아, 네, 서초동 앵무새 엄마입니다.
예?
예, 화돌 농장에 왔어요. 예. 오시면 한 번씩 들려주세요. 어, 여기 가족 외식이거든요. 한 세 번 정도, 지금 오늘 오면 세 번 정도 온 것 같은데, 어, 엄마가 맛있다고, 어, 그러네요. 음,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예, 맛있어요. 먹어본 후기예요, 후기. 괜찮습니다. 예, 생갈비, 어, 두 개를 시켰어요.
근데 내색을 잘 안 하지. 옛날 어른처럼 얼른
예, 다 맛있어요.
그런 것도 있지. 티, 티 맞아.
예, 가격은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티 맞아.
여기는, 어, 왕겨?
원래 얘가
볏짚 아니고 왕겨를 쓰는 것 같아요.
요즘 사람들은 이제 내색을 많이 하는데 옛날 사람은 내색을 많이 안 해.
예, 효능도 있고요.
이거, 이거 엄마 맛있더라, 이거. 이거. 이거 맛있더라고.
가격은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 맛있더라고.
왕겨를 사용해서 고기를 굽는 것 같아요. 예, 맛있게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이거 맛있더라고, 이거.
음, 세팅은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두 상차림 이렇게 나옵니다. 생갈비를 주문했으니까 어우, 콩나물국, 김칫국
잘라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엄마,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잘라가지고 먹으면 맛있어요.
네, 돼지 생갈비예요. 네, 이렇게 나, 이 정도 나옵니다.
어, 숙소는 조금 대단하다.
이 된장을 조금 더 먹었어, 엄마. 된장. 아니, 누워있으면,
야, 옛날에 시골에 어렸을 때 막 목욕 한 달에 한 번씩 하고 어떻게 살았는지 몰라. 잉?
아, 그냥 사는겨.
진짜. 겨울에 이제 여기 때가 끼어야지.
왜 그러세요?
그렇잖아.
예쁜 얘기 합시다.
목욕탕 가면은 이렇게 두 번 때리면 돌잖아요. 두 번 하면 되겠네.
옛날처럼 그 어린 시절로 다시 돌아가라면 못 돌아갈 것 같아요.
아이고.
맛있게 먹, 구워지면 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노곤노곤 맛있게 지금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음, 굉장히 도톰해요. 그리고 생갈비라서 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생고기가 우리 엄마가 맛있다고, 음, 그러네.
그 전에 왔을 때는 없었어?
왕, 왕겨로 어, 짓는
그때 그, 아, 그때? 얼마 안, 얼마 안, 아, 그래.
두 번에는 어, 그런 고기예요. 어, 잘 익어가고 있습니까?
타, 타.
아, 타요. 밑에다 내려놓으세요.
그 뒤로 바꿨어.
예. 김치도 이렇게 구워요.
왜?
여기, 여기 맛있다고 합니다. 음. 음.
엄마, 이거는, 이거는 안 구워?
완전 맛있어.
그냥 먹어?
와, 맛있어요, 맛있어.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음. 음, 생고기라 진짜 맛있어요. 우리 엄마 이, 정말 까다로운 분인데 맛있다고 세 번 올 정도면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요.
어머님도 보니까 맛있으면은 계속 오- 오시더라고 보니까 몇 번이고.
예, 예, 음, 굉장히
근데, 맛을 비교하면 안 와.
맛, 맛있는 건 진짜 모든 사람의 어, 다 아는 거예요.
하도 맨날 같은 가는 데만 가면 맛없잖아. 질려 먹지 말고.
어. 진짜 맛있어요.
냉면도 숟갈이 자기야, 자, 찍어라.
거다.
계란찜을 추가해서 먹습니다.
엄마 손 찍어야 돼.
아, 세상에 맛있겠네요.
식초겨자 드릴까요? 아니, 괜찮아요.
예, 이 집의 특색 냉면입니다. 초록색 냉면. 초록색 냉면. 아, 맛있어요. 음. 고기에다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볶음밥의 달인입니다. 진짜 볶음밥도 맛있어요. 엄청 맛있어요.
우와, 맛있다.
우리 엄마 매운 거를 안 드시는데 이 볶음밥은 잘 드세요. 신기하게. 네, 맛있어요.
네, 잠깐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어, 밥을 먹고, 어, 저기 뭐야, 차 한잔 마시러, 음, 지금 가고 있는데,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백양사가 있어요. 고창에서 밥을 먹고 조금만 가면 장성 백양사라는 곳에 예쁜 카페가 있답니다. 그래서 우리 차 한잔 마시러, 어, 움직이고 있는데, 이 길이 원래 벚꽃, 어, 길이에요.
아, 진짜 벚꽃길이 이제 끝까지 이어지네.
예, 벚꽃길인데 정말 아름다워요. 이 길을 따라서 봄에 오면 진짜 예쁘고 눈꽃처럼 벚꽃이 이렇게 날리더라고요.
야, 진짜 이쁘겠다, 봄 되면은. 벚꽃 피면은.
되게 예쁜 곳인데 지금 보이는 게 지금 방장산입니다. 예, 근데 저희가 이제 백양산 쪽으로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길을 함께, 어, 같이 가봐요. 어, 같이 차 한잔 마셔요. 예, 삼십 분을 타고 와서, 예, 이게 백양사 입구예요.
이렇게 포장.
예. 아, 여, 봄에 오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예. 여기가 관광 단지 같아요. 길이 예뻐요. 이게 봄이, 봄에 이쁠 것 같아요. 초록이 나오고.
작은 오빠하고 여기 두.
예, 백양사 가는 길인데 여기 한번 왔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예, 네, 또 왔네요. 예. 카페 도착. 카페 도착. 아, 여기. 여기 밑에서 밥을 먹으면요, 반, 반찬이 산나물 정식인데 삼십 가지가 넘어요. 기억나네요, 오니까. <laughs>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평화롭죠? 백양사 가는 길 쪽이에요. 오셔서 한번, 어, 쉬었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백운 카페 왔는데, 어, 야옹이가, 어머, 세상에 포즈를 취해주네요.
어, 야, 타이거 만지지 마.
어, 이뻐요.
일로 와.
야, 타이거네, 타이거.
발 짧은 거 봐라.
아, 세상에. 어머머머, 기대는 거 봐. 아, 미치겠다. 어머머.
야, 꼬리 짧은 거 보니까 집 고양이 맞다.
응. 야, 백운 카페 지키고 있는, 어, 고양이.
아, 야생 아니다.
어, 완전 모양이 이쁘네요. 어.
네. 지하 일 층은 제빵이고요. 어, 일 층은 여기 삼 층까지 있는데 이 층은 일 층은 커피숍, 이 층도 커피숍. 어, 쫙 있네요. 어우, 예술이에요. 어우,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와, 커피숍이 참 예쁘네요. 아, 예쁘네요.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와, 너무 예뻐요. 고양이가 저렇게 손님 맞이를 하고 있나 봐요. 앉아서. 어, 카페가 참 예쁘네요. 우리 딸. 어, 귀엽네. <laughs> 예. 앉아서 커피 한 잔 때립니다.
안 돼요.
어,
너무 답답해 보이잖아.
어, 너무 예쁘죠?
이게 너무 답답해 보여.
어,
아니, 아니.
어, 차 한 잔의 여유로움, 어, 한 잔 막 마시고, 그 다음에, 어, 구경을 다 하고, 어,
낮게 보이게. 여기 비 오는 자리는 여기밖에 없어. 그쵸?
그리고 예쁜 하루 보내고 갈게요.
에이씨. 앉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백양사를 가고 있어요. 어, 겨울 풍경이에요. 나중에 여름 풍경이나 가을 풍경, 예, 찍어 드릴게요. 어, 너무 길이 예쁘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장성 백양 고로쇠 판매장인데요. 예, 예, 고로쇠 사러 왔어요. 예, 예, 여기서 고로쇠를 살려고요. 예.
오래 두고 먹어도 돼.
어,
그거, 그거 그냥 물에다 놔둬도 되는 거예요?
예,
냉장 보관만 해야지.
냉장 하시는 거예요.
냉장.
예.
어,
그게 폐기 전에 틀어놔두면 술같이 성분이
냉장 보관이래요. 예. 며칠 먹는다고요?
아유, 이야기했어. 근데 그게 만약에 기한이 지나면 무조건 폐기해야 되는 거죠?
예.
아니, 아니, 지금 가지고 괜찮은 거예요. 약간 시큼하네.
음, 고로쇠 여기서 물을 이렇게 기계, 예, 고로쇠 물을 이렇게 판매하는 공장입니다. 어, 신기합니다. <laughs> 고로쇠 물 먹고 건강할게요. 건강하세요.